아빠는 사이버 전아차적도 전차적으로 들어와요 Musicality, musicality, musicality. And listen to the music. Yeah. 저지저제 생각 생각 이거 중요한 배틀 생각해야 돼. 이거 다 결승전은 누로 네. 내가 이미지적으로 바꿀게. 결승전은 한번 써도 되는 거 결승전에 한번 써도 되는 걸로. 자, 저지 됐나요? 자, 저지됐어나 근데 계속 말만 하네. 어, <웃음> 어 시작, 시작. <시원>, 저지 이크 <laughs> 투! 와!